참예수님, 오늘은 시월 십팔일 성 루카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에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가 아, 십만 명이 됐습니다. 아, 지금 오후 세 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어, 우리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일 년, 한 일 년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거의 일 년 만에 구독자 십만 명이 됐습니다. 어, 제 강의, 뭐 토요특강, 매일미사, 또 우리, 어, 박현민 베드로 신부님 상담, 강론, 강의, 또 김종호 베드로 신부님, 아, 강론, 또 노래, 아, 또 우리 이원국 안드레아 신부님, 아, 아주 재미난 예화, 이런 것들을 우리 많은 구독자들이 사랑해 주시고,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어, 하느님 나라의 기쁨을 함께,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직원들 뭐 어떨 때는 새벽 한 시까지 편집하고 뭐 정말 특별한 장비도 없이, 어, 뭐 주로 제가 지금 요 우리 경당에서 주로 많이 찍습니다.
또 여행 중에서도 우리 직원들 도움으로 어, 뭐 일 년 중에 하루도 안 끊이고 이렇게 어, 십만 명까지 올 수 있게 음, 되었습니다. 에, 처음에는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 어떻게 매일매일 이걸 한다는 게 보통 에, 어려운 일인데, 쉽지 않은 일인데 할까 이제 마음에 에, 갈등을 많이 했었는데, 아, 내가 복음을 에, 정말 집에서 몸 불편해 갖고 또 직장 돈 버느냐고 바빠 갖고 성당에 못 가는 분들, 아, 또 천주교 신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제 강의를 듣고 세례를 받고, 아, 그래서 전 아주 이 성필립보 생태 마을로 나가는 이 강론, 복음 말씀 강의 아주, 어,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좋은 의견 많이 주시고, 아, 또 그 십만 명 돌파 기념으로 지난번에 청국장 오만 돌파로 오십 분한테 드렸는데 이번에는 백 분한테 선정을 해서 드릴 겁니다. 아, 미국에서도 많이 시청하시고 외국에서도 많이 시청하시는데, 아, 우리들은 어떻게 하느냐고 매일매일 이렇게 보는 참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죄송한 마음 많습니다. 아, 하여튼 백 분을 우리 직원들이 선정을 이렇게 할 겁니다. 아, 자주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 어, 대상으로 또 댓글 이렇게 좋게 올리시는 분들, 어, 함께 나누는 분들 대상으로 어, 백 분. 제가 어, 오늘 이제 밤 비행기, 새벽 한 시 비행기로 어, 이제 케이프타운에 피정지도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토요특강은 미리 녹화를 해놨지만은 나머지는 우리 신부님들이 대신 음, 하실 겁니다. 또 제가 이번에는 우리 그 선교사님들 모습을 좀 찍어갖고, 아, 정말 온 세상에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분들의 그 열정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카 사도 축일입니다. 루카는 사랑하는 의사요 바오로의 동료입니다. 또 바오로 사도가 로마에서 에, tres punta, 이 목이 세 번 잘렸다고 튀었다고 하는 그 죽음 직전에 어, 바오로 사도의 죽음을 목격한 유일한 음, 사람이었습니다. 어, 초대 그리스도교 전승에 의하면 세 번째 복음인 루카 복음과 사도행전을 쓰신 분이 어, 루카입니다.
이교도 출신 개종자죠. 왜냐하면은 시리아 안티오키아에서 거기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카복음을 보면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루카 사도는. 루카 사도는 팔십사 세에 세상을 떠난 걸로 보는데 한 마흔 살 때쯤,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예수님이 이십오 년, 이십칠 년쯤 돌아가셨으니까 바오로 사도가 서른다섯 살 때쯤 개종을 하죠. 삼십오 년경에 개종을 하죠. 그리고 시리아 안티오키아로 가서 바르나바의 소개로 어 이제 바오로도 박해하던 사람에서 정말 그리스도인, 에, 가톨릭 에, 교도가 되죠. 그거를 어, 루카 사도는 이렇게 보면서 루카 사도의 그 가르침에 반해서 어, 트로아스에서 처음으로 바오로를 만났고, 또 몇 년 후에 필리피에서 다시 바오로를 만났고, 어, 바오로를 따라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루카 사도가 이 바오로 사도의 고통을 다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했던 분이에요. 로마로 여행 가는 거 아주 죽을 뻔한 풍랑을 맞이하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카이사리아, 그 다음에 팔레스티나, 로마에서 감옥에 있는 바오로와 함께 머무릅니다. 이게 사도행전 이십칠 장. 그래서 사도행전을 이렇게 보면은, 사도행전을 잘 읽어보면은 뭐를 느낄 수 있느냐면은 눈으로 본, 본 거로, 아, 이, 이 글 한글 한 글자가 이 저자, 루카라는 저자가 눈으로 보고 썼구나. 이걸 그냥 사도 바오로, 어, 저기, 루카, 아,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게 느껴져요. 그리고 아마 예수님을 못 봤기 때문에 루카복음 일 장 이 절에 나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자료들을 많이 봤다고, 어, 모았다고 그러죠. 아마 바오로 사도한테 가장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고, 바르나바 사도하고도 또 물론 베드로 어, 어, 열두 제자도 예루살렘에 왔을 때 어, 만났겠죠. 어, 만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내가 글을 잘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에, 복음서를 우리가 루카복음 칠십 년과 팔십오 년 사이에 복음서를 썼다고 그러죠. 이제 제가 내년에 분당 바오로 성당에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강의를 할 겁니다. 그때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어, 구약 시대에 보면은 이 책이라는 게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막 인쇄라는 게 안 돼요. 그래서 적어도 랍비 정도 되려고 그러면은, 바리사이파 정도 되려고 그러면은 모세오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워야 돼요. 그 외우는 건 뭐 우리 조상님들도 뭐 천자문도 외우고 그랬, 그랬던, 이제 우리 참 지금 기억력이 참 안 좋죠. 왜냐하면 이 휴대폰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도 못 외웠는데, 우리 어렸을 때도 전화 이백 개, 삼백 개 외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련된 이야기 뭐 이런 얘기가 참 뭐 큐 정승이라고 그러는데, 루카는 아마 마르코 복음을 많이 참조했을 거예요. 마르코하고 같이 있기도 했으니까. 그리고 또 원 전승이 있고, 그리고 또 바오로 사도한테서 들은 이야기들을 음, 루카는 어, 복음으로 어, 이걸 꼭 써야 되겠다, 음, 그런 생각을 음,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카이사리아의 감옥에 머물렀을 때 에, 바오로 사도하고 함께 있었는데, 이때 아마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한 사십, 한 사, 오 년 정도 돼갖고 많은 것을 알게 되죠. 특별히 그때까지 성모님이 살아 계셨기 때문에 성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성모님이 그 예수님의 어린 시절 얘기를 해줘요. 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내려갔을 때 잊어먹어갖고 네 아빠와 내가 얼마나 찾았는지 음, 이렇게 걱정을 시키느냐. 그랬더니 여인이여, 이 집이 내 아버지의 집, 집인 것을 모르십니까? 아주 정확한 어, 성모님의 이야기를 어, 아마 전해 듣고 어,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루카 복음은 여러 가지 좋은, 본인이 유일한 이방인이죠. 어, 마테오, 마르코, 요한은 다 유다인이죠. 그러니까 루카가 복음을 썼을 때, 아, 이게 이방인이 읽어도 어색하지 않을 내용을 잘 써요. 예화도 많이 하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마태오복음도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루카복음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은 거의 다 이해가 되는 내용들이에요. 자비의 복음. 예수님은 그 죄인들에 대한 연민과 인내심이 있어요. 죄인들에 대해서. 그래갖고 어, 사마리아, 아, 뭐 나병 환자, 세리, 군인, 또 무식한 목동들, 가난한 모든 사람들한테 관심을 보이죠. 루카만이 죄 많은 여인의 비유, 어린 양과 에, 은전의 비유, 음, 탕자, 돌아온 탕자 이야기, 그 다음에 십자가 위에서 어, 좌도 우도가 있죠. 에, 그런데 그 우도가, 좌도가 네가 정말 구세주라면 너도 살리고 나도 살려보라 그러니까 우리는 죽어 마땅하지만 이분이 무슨 죄가 있느냐. 그래서 이 루카복음을 읽어보면 이방인한테 굉장히 이렇게 좀 마음이 널, 열려져 있는 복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루카복음서는 모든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은 유일신이야. 우리 유대인만 하느님이 뭐 사랑해. 다른 이방인은 사랑하지 않아. 근데 루카 사도는 복음을 쓸 때 어떻게 하냐면 아니다. 유대인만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다. 예수님은 이 온 세상의 창조주기 때문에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목숨을 바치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에, 루카복음은 예수님이 아주 선교의 중요한 단계에서 언제나 밤을 새워 기도하셨다라는 표현을 종종 씁니다. 그래서 이 루카 사도는 아마 그 제자들한테 전해 듣기를 예수님이 이렇게 밤을 새워서 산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하셨다. 그래서 그런 기도하는 모습도 우리 복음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시죠. 그리고 이 루카복음은 특별히 기쁨의 복음의 기쁨, 초대교회에 충만해 있던 구원의 기쁨을 생생하게 그려주죠. 그래서 뭐 초대교회 이렇게 삼천 명씩 세례받은 거, 그 다음에 가진 걸 다 나누고 부족함이 서로 없이 기쁨에 충만해서 하느님께 찬양을 드렸다라는 얘기를 사도행전에는 종종 하죠. 어쨌든 이 루카라는 이, 이, 이 성인 때문에 우리는 아주 예수님의 모습을 생생하게 또 복음을 전해 들을 수 있게 됐고, 더욱이 사도들의 활동을 사도행전을 보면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사도들의 활동이 나와요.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는 이제 바오로를 따라다니면서부터는 바오로에 관련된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아주 눈으로 본 듯 이렇게 사진, 지금 저 찍듯이 찍어갖고 우리한테 이렇게 전해줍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루카 사도 축일을 맞이해서 저도 하느님의 그 깊은 성심, 거룩함, 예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것을 어, 글로 써도 뭐 많이 전해야 되지만은 이천 년이 지난 이 시대는 이제 시대가 바, 바뀌어갖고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또 마침 오늘 구독자 십만 명이 돼갖고 더 기쁜 하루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주 정도 아프리카 가서 선교사님들, 어, 선교하는 분들 피정도 해주 드릴 것이고, 또 어, 지금 잠비아 신학교 진행도 좀 음, 가서 좀 어, 확인 좀 하고 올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를 카사리아 지역에 지을 건데, 아, 그것도 좀 자세하게 점검을 하고, 어, 신학교, 초중고등학교, 아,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나무, 이제 정말 이제 십만 명이 됐기 때문에 나무 심을 겁니다. 지금 수종은 정해놨고, 가능한 한 나무를 심, 심고, 심고 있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찍어갖고, 아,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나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태맘 청국장.
국산 콩은 한 가마에 요즘 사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수입콩은 국산 콩이 육분의 일 정도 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희들은 단 한 번도 수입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는 콩값이 뛰어도 내려도 가물어도 풍년이 들어도 흉년이 들어도 청국장 가루는 지난 십 년 동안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판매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생태맘, 이 우리 청국장 가루 이름이 생태맘입니다. 생태마음, 엄마의 마음, 이런 것을 합쳐서 생태맘 청국장 가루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의약청 심사도 통과해서 일 년에 오십만 달러어치를 벌써 삼 년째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 청국장 가루 많이 구매하셔서, 어, 맛있게, 에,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밥 숟갈로 두 숟갈 물에 타서 마십니다.